방미TV의 뉴스 팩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김종인 할방. 이 사람 정말 큰일입니다. 이 무슨 생각을 갖고 이전 정권, 말하자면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 잘못을 뉘우치기 위해서 사죄를 하겠다. 무슨 사죄를 하는 건가요? 내용을 읽어보겠습니다. 김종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15일 국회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지금 대한민국의 전직 대통령 2명이 동시에 구속 상태라며 대통령을 배출한 정당은 국가를 잘 이끌어가라는 공동경영의 책임을 이임받고 대통령의 잘못은 집권 여당의 잘못이라고 밝혔다. 기자회견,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대국민 사과를 위해 마련됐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늙은이는 내가 볼 때 단두대에 올려서, 여러분 잘 아시죠? 그 다음에 무슨 말인지 심하게 거기까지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쳐내야 됩니다. 제가 볼 때 국민의 이 땅이 같이 합세를 해서 이것을 가만히 놔둔다면은 나라의 공수처니 뭐니 독재로 가는 길에 한 역할을 하고 있는 이 노인네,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뭔가가 여러 명이서 수작을 부리고 있는데 개헌을 토대로 이제 핫바지 대통령을 놓고 지들이 대한민국을 이끌어 가보겠다, 이런 내용 중에 하나로 볼 수밖에 없고요. 그 플랜, 계획의 절차를 슬슬 잘 밟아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과연 대한민국은 이제 핫바지 대통령을 놓고 있으나 마나한 대통령이라 할 수가 없죠. 허수아비를 올려놓고 그 밑에 우왕좌왕 진보를 이제 앉혀서 업어서 가려는 핫바지 대통령 하나를 내세워 자기네들이 이제 수작을 부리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코로나 문제, 경제 문제로 문재인 정권의 지지율이 완전히 하락을 하면서 내년 정도 2, 3월에 폭망할 준비가 돼 있는데 이것을 받쳐주는, 문재인을 살려주는 이런 역할을 이 늙지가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사람은 제가 볼 때, 저도 늙어가지만 이렇게 심하게까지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되지만 이 늙지는 제가 볼 때 문재인의 핫바지 역할 중에 최고봉이라 볼 수 있고요. 제가 볼 때 4월에 그만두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자기가 이제 핫바지 대통령 놓고 자기가 나머지 참 이렇게 욕심을 부릴 수가 있을까요? 80이 넘은 사람이 참 기운도 좋습니다. 정말 전전전 정권에서 박정희 정권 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배부르면서 편안하게 살면서 똥똥거리고 살았던 이 사람이 알 수 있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서민의 이렇게 어려운 문제, 그리고 서민들이 지금 어떻게 얼마 전에 기사 난 것처럼 장애인 아들을 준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5개월 된 후에 엄마의 시신을 발견한 복지부에서 좀 이상하다 해서 아들을 찾아보니 장애가 있는 아들이 한 내용의 글을 써놔서 저희 어머님이 몸마비로 돌아가셨어요. 이런 내용을 써서 구걸을 하고 있는 뉴스를 본 제 마음은 정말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지금 서민의 어떤 이런 어려운 문제를, 부동산 문제라든가 먹고 사는 문제를 알고 있는 것일까요? 오직 지네들 핫바지 하나 내세워서 내가 이 정권을 끌어가 보겠다. 죽기 전에, 내가 80이지만 죽기 전에 이 정권 몇 명이 끌어가 보겠다. 이런 자기 주장밖에 모르고 자기 편안한 거밖에 모르는 이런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야당으로 있다는 것이 정말 수가 없다 못해서 저는 정말 이 나라를 떠나고 싶은 생각이 매일 듭니다. 또 어떤 자식은 또 이렇게 얘기하면은 당장 떠나라 이런 이거 그냥 너나 떠나. 끝까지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대한민국을 위해서 제 어떤 명예와 그리고 저도 굉장히 살기 힘듭니다. 네, 그래도 이 나라가 잘 되고 우리 서민 그리고 중위층들이 자리 잡는 대한민국이 되기 위해, 좋은 나라가 되기 위해 바로 잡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여러분들에게 계속 방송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런 늙꺽지들이 나타나서 문재인 정부를 만든 다음에 또 야당으로 오는데 여기에 합세를 한 이 야당의 국회의원들을 비롯한 이것들 전부 다 깔아뭉개고 다시 새로운 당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것은 여러분들도 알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새롭게 만들어져서 정말 기득권 세력이 아닌 서민을 위한 어떤 조치가 필요한 지금 시기에 집 문제, 경제 문제, 그것을 정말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 어려운 것을 알만한 사람들이 나라를 잡고 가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저들 앉아가지고 좋은 밥 먹으면서 호텔에서 깔깔 껄껄 거리고 누구는 할 줄 몰라서 안 하는 겁니까? 자, 마지막으로 김할방은 쌓여온 과거의 잘못과 허물에 대해 통렬히 반성하며, 너나 반성해. 통렬히 반성할 게 뭐 있어? 통렬히 반성을 왜 합니까? 반성할 인간들은 그런 짓 안 하겠다고 정권을 일임받은 문재인 정권 이 들과 문재인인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이 나라가 독재로 가는 길에 첫 단추를 꼈다 볼 수 있죠. 이 김종인 씨가 그 도움을 또 야당에 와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당을 뿌리부터 다시 만드는 개조와 정당을 뿌리부터 다시 만든다. 아마도 지가 편한 정당을 만들려고 하나요? 아니면 진보인 그리고 좌파들과 사부사부사부해서 다음 정권, 문재인 정권이 어차피 무너지기 때문에 다음 정권도 중간 레벨에 있는 진보와 합쳐서 기득권 세력과 재벌을 위한 이런 전당을 만들기 위해서 합세를 하는 그런 전당을 만들겠다. 이런 이야기를 기사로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두 전직 대통령의 영어의 몸이 되어 있다. 국가적으로 참담하고 부끄러운 일이다. 오늘 이 기회를 빌어 반성하고 사죄하며 이 늙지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반성하고 사죄하려면 너나 해. 지금이나 전 정권이나 다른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왜 사죄를 하고 반성을 합니까? 다음 정권에 대한 미래를 위해서 계획하고 좋은 사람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전 정권을 까내고 반성하고 사죄해서 문정권을 살려서 내년에 무너질 것 더 살려서 진보에 얹어있는 좌파성 하나 핫바지로 놓고 자기가 이제 뭔가를 해보겠다. 이런 내용으로밖에 읽혀지지 않는 것은 왜일까요? 우리 정치의 근본적 혁신의 방향을 모색하는 과제에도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겠다. 내일 모레 90 아닙니까, 이 사람 이제? 무슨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겠다. <laughs> 계속해서 90, 100살까지 정권을 잡고 자기가 뒤 흔들면서 핫바지 하나 내세놓고 뭔가 해보겠다. 어떻게 이런 야망을 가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저는 이 기사를 읽으면서 내 생각은 완전히 고쳐먹어라. 그렇게 절대로 놔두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우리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제 부르짖어야 합니다. 고맙습니다.